장갑을 재활용하시는 거죠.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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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고무장갑을 이렇게, 고무장갑을 이렇게 세탁소 옷걸이에 끼우는데요.
와, 대박. 아.
이때 중요한
끼는구나.
네.
것은요, 어, 이렇게 오돌도돌한 부분이 있고 매끌매끌한 부분이 있는데 이 오돌도돌한 부분이 위를 가게 해서 이렇게 끼우시고요.
음, 오돌돌.
이제 옷걸이에 이렇게 걸게 되면요.
예.
옷걸이에서 옷이 이렇게 미끄러지다가 고무장갑에 딱 걸려서 안 미끄러지죠.
걸리는구나. 어.
아.
야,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생활 발견. 와!
이야.
전혀, 전혀 빠지지가 않아요.
와, 정말 신기하다.
와.
이거 좀 너무 좋다.
와, 이거 오- 왜냐면 이것 때문에 옷걸이를 이런 걸 사는 분들이
아.
맞아요.
계시거든요.
아니, 사실은요, 정말, 정말 왜 그러냐면 제가 이런 여자들 민소매 티가 많잖아요.
이것만 껴주면 돼요. 아, 그래요?
예.
이게 하도 내려가니까 저희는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구부렸어요.
예.
여기를 구부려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보기 흉해.
아유, 이거 좀 모, 모양 안, 아, 모양이 이상해.
어, 구부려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걸어놨었거든요.
예.
근데 이것도 다른 옷을 꺼내다가 이렇게 기울어지면 이렇게 빡 빠져버리는
그리고
맞아, 맞아.
거예요.
아니 근데 지선 씨,
다른 옷도 이거 쓸 수가 없고.
예.
이것도 아이디어 아이디어네요.
아, 이것도 아이디어긴 한데, 근데 나중에는 요것도,
예.
못 쓰잖아.
예. 요거 다른 옷 걸려면 또 이건 일일이 또 다
예.
맞아. 또 펴야 돼.
펴줘야 돼요. 다른 옷 걸려면.
아, 불편해.
이거 또 펴줘야 돼.
불편해.
어, 그런 단점이
그 민소매 입지 마요, 누나
예.
있었어요.
이제 사십 대.
주분데 좀 많이 차이가 나네요. 한 번에 이렇게 개발을 하시고, 한 번에 그냥 구겨버리고.
아, 예.
그리고 또 보기도 좋고요. 그러면 이제
예.
어.
고무장갑으로 또 다른 또 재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네, 이거는 뭐
어.
어머, 어머,
머리끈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에?
머리끈으로 고무장갑이.
있고요.
제가 그럼
네.
어, 머리끈 필요해요.
머리끈으로 한번 해볼게요.
맞아, 맞아. 여자분들 저, 저 고무줄 되게 많이 빌려달라고 그래.
어, 저도 하나만 쓸게요. 머리끈.
와, 좋다!
와.
와, 좋다!
써보세요, 두 분 다.
와, 진짜. 이거 봐.
와, 정말 좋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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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쫀쫀해요.
딱 좋아, 딱 좋아.
네.
어머, 쫀쫀해요.
어, 딱 좋아. 어머, 어머, 너무 좋아.
어머, 쫀쫀해요. 또 고무장갑에 이 손가락 부분을 이용을 해서 또 몇 가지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우리가 보통 집에서 뭐 맥주나 아니면 청량음료 같은 거 먹고 나면은 병뚜껑을 따고 나면은 예, 김이 새죠.
자, 한번 따드릴게요.
예.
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먹으면, 이거 먹고 나서 어느 정도 남았을 때는
예, 예.
네.
그렇죠.
이거 어떻게 버리기도 아깝고.
병은 아까워요.
어, 그냥 이런 거는 그냥 버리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네, 김이 새는데 그럴 때는요, 어, 이렇게 채우신 다음에 고무장갑의 손가락
네. 설마, 설마, 설마.
어머!
부분을 끼워 넣으면은
이렇게?
야, 안 새요?
예.
김 안 새?
간단하게 김 새는 것을 막을 수가 있겠죠.
와.
아.
어?
이야.
와, 이거 뭐 용도가 다양합니다.
자, 오늘 특별한 아이디어 살림법을 보여주신 초스피드 살림여왕 정경희 씨에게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네.
자, 이분 순서 말이죠.
네.
매주 실력 있는 예비스타를 배출하고 있는 예비스타 양성소입니다.
그렇습니다. 전국 팔도에 꼭꼭 숨어있는 재주꾼을 쏙쏙 발굴하는 코너죠.
스타킹 스타 육성 프로젝트 키워 주세요.
무작을 키워드립니다.
자, 지난주에 하늘을 나는 비행 소년, 소녀들이 이곳 스튜디오 이 꼭대기까지 그야말로 헤집고 다니는데요.
네. 아, 맞습니다. 스턴트 치어리딩 팀 임팩트의 이승 도전 무대가 오늘 펼쳐집니다.
좋습니다. 이연승에 도전하는 팀 임팩트를 큰 박수로 말씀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와, 역시 역시 일 승을 차지한 팀답게 엄청난 오프닝.
아, 시작부터 너무 놀랐어요.
예.
아, 스타트가 일단 기대 이상이었고요. 어, 깜짝 놀랐습니다.
아까 막 저기 두 분이 막 집어 던지는 거 봤죠? 막 왔다 갔다.
어, 진짜 날아다녔어요.